미국인들이 쓰는 표현 50문장 34번째. That's easier said than done. 말처럼 쉽지 않아. That's 그것은 easier, easy의 비교급인 더 쉬운, said, 말하는 것, than, 뭐뭐보다, done, 실행하는 것. 이 문장을 직역하면 그것은 실행하는 것보다 말하는 것이 더 쉽다. 즉, 말처럼 쉽지 않아 라는 뜻의 표현입니다. 이 표현은 오랫동안 사용된 영어 속담 중 하나로 행동보다 말이 쉽다는 인간의 본성을 반영한 표현입니다. 특히 어려운 목표나 도전적인 상황에서 조언을 듣거나 계획을 세울 때 많이 사용됩니다. 예문 I think you should just move on and forget about it. 그냥 잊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That's easier said than done. It's not that simple. 말처럼 쉽지 않아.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야. 다시 따라해 볼게요. That's easier said than done. 수고하셨습니다. 더 많은 영어 표현들을 배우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English by Janie.